영상은 또 재미난 영상이 시작됐네요. 저희 오늘 영상은 어, 재밌는 시간으로 어, 차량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량 소개로 하겠습니다. 차량 소개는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이고요. 어, 이 점 이 디젤 차량입니다. 어, 휘발유 차량이고요. 가솔린 안 합니다. 아닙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덜덜덜 소리가 안 납니다. 안 나는 주제로 어, 유튜브를 촬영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가 지금으로 스포티지를 관람하고 있는 차량 스포티지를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촬영을 못 드리게 됐네요. 어, 앉아서 촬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날, 아, 뜨거운 가을이라고 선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스포티지 더 볼드 역, 영상입니다. 예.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사 세대 모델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풀 체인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삼 세대 모델 스포티지를 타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삼만 킬로미터를 어, 띄운 차량입니다. 어, 몇만 킬로 탔는지 모르겠고요, 저희는. 어, 그래서 그 스포티지가 현재 봐도 준준형 에스유브이다 라는 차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스포티지 준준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타봤지만 뒤에가 널널하고 다섯 명이 앉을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트렁크는, 어, 길이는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쪽으로 길이가 낮고요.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풀옵션 차량이 아닙니다. 저희는 기존 차량, 차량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포티지 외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스포티지 네 바퀴는 십구 인치 타이어를, 타이어 휠을 갖고 있고요. 어, 스포티지에 관련한, 어, 구독자 여러분들, 어, 그 뭐, 뭐 말하실 거면은 댓글에다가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댓글 요청 바라고요. 어, 댓글 요청 바라고 스포티지 더 볼드 어, 차량으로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더 볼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상 차량에 지금 대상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오 인승이고요. 스포티지의 어, 궁금한 점은 댓글 알람에다가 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 알람 요청 바랍니다. 그리고 스포티지 더 볼드 약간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스포티지 더 볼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에스유브이, 국민 에스유브이, 준준형 에스유브이죠. 예, 준준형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가 큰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가 어, 카니발을 뽑으려고 했습니다. 예, 상대를 해봤지만은 카니발은 사백만 원에 득하고 있는 차량이죠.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가까울 차량은 카니발, 신형 카니발이 나왔다고 선서해드리고 있습니다. 도로에 알브이 차량의 신형 카니발이 찍혔는데요. 도로에 알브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큰지막 에스유브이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아 자동차에서는 스포티지 R, 뉴 스포티지, 뉴 스포티지 일 세대는 에스유브이만한 차량이었고요. 이 세대 스포티지는 전부 다, 어, 뉴 스포티지였다가, 어, 미국 과학자가 만든 차량은 스포티지 R이 나오면서 그게 다 한번 풀 체인지가 됐습니다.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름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스포티지 더 볼드로 이름이 전자하게 바뀌었고요. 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 부분에 지금 현재 관련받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 헤드라이트 부분, 헤드라이트 부분이 지금 바뀌었고요. 풀옵션 가면은 더욱더 엘이디 조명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깜빡이 등이 바뀌어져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뒷모습은, 어, 현재 봐도, 어, 조금 더 간략한 뒷모습을 선상하고 있네요. 그러면은 뒷모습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번호판은 가리겠습니다. 번호판은 가리겠고요. 자, 번호판은 갈았어요. 그리고 현재 봐도 번호판은 갈려 있고요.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포르쉐, 어, 포르쉐 구일이 차량하고 길게 뻗어있는 라이트가 있습니다. 지금 번호판을 가릴게요. 그 번호판을 가리고 지금 내려오시면은 라이트, 예, 라이트 부분이 상당히 이쁘게 바뀌었고요. 어, 요거 배기음이라고요? 아닙니다. 배기음이 아니고 배기음은 요 밑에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배기음은 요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보여달라고요? 예. 후방 카메라 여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앞으로 가시죠. 지금 이 차량은 십구 인치 타이어를, 휠 타이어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차량 적용하고 있는 차량은 십구 인치 타이어를 예상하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엔진은 이 점 이, 이 점 이 점, 아, 이 점 이 디젤 차량입니다. 예, 디젤이고요. 휘발유라고요? 아닙니다. 휘발유가 아니고 경유입니다. 경유 차량이고요. 에스유브이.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점이 있는데 왜 여기에 안개등이 안 들어가 있냐고 물어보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요. 이 차량은 풀옵션이 안 들어가 있는 그냥 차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풀옵션 같은 경우는 큐비 여기 두 갈리 밑 한 갈리가 들어가 있죠. 아, 그 다음에 닫혀 있으면은 여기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냐? 여기가 그냥 세로로 이렇게 바뀝니다. 하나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스포티지 알라칸 차량이죠. 네, 스포티지. 자, 그 다음 깜빡이, 깜빡이는 왜 여기에 들어가지, 왜 엘이디가 아니지 라고 하실 분들이 많은데 이건 엘이디가 아닙니다. 풀옵션 차량은 엘이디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그냥 커버입니다. 커버. 커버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호랑이 그릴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또 번호판을 또 가리, 가릴게요. 가리고 호랑이 그릴이 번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호랑이 그릴 번장되어 있습니다. 자, 기아 마크 되어 있습니다. 위를 보여달라는 소-, 소식이 있던데 위에는 이렇습니다. 위에는 원래 그 캠핑 다니시면은 차량 텐트를 위에다가 올려놓으시는 차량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런 차량이 아닌 거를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거 풀옵션이 아니라 왜, 왜 내비게이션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데 왜 안으로 들어가 있지 하는 생각이 나는데요. 이거는 그냥 저기다가 갖다 집어넣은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갖다 번호판 막아 놓겠습니다. 번호판을 막고, 자, 봉화 그림이 적혀져 있네요. 아기가 타고 있어요. 예, 그렇죠. 가족이 탈 수 있는 아기가 타고 있어요 라는 붙임딱지가 붙어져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스포티지였습니다.